오늘의 성경 말씀은 민수기 3장입니다. 민수기 3장 5절에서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누구를 특별히 더 사랑한다는 편애는 좋지 않습니다. 편애는 편애하는 사람, 편애를 받는 사람, 편애를 받지 못하는 사람 등 관계되는 모두에게 아픔을 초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누구나 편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편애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편애는 못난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위 위대한 사람들도 사실은 편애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성경에 하나님도 어떤 사람을 편애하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다윗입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다 잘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참으로 무섭고 악한 죄를 지었습니다. 남의 아내를 취한 것도 잘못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잘못, 더 악한 죄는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악랄한 방법으로 그 남편을 죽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 정도로 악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버리실 것 같았습니다. 벌 중에서도 아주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벌을 내리시긴 했지만 아무리 보아도 흉내만 내신 것 같습니다.
이에 비해서 늘 다윗과 대비되는 사울을 보면 대하신 것이 다윗과 많이 다릅니다. 물론 사울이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기에 다윗에 비하면 사울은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에 비해서 사울에게는 무서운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편애가 유명한 것은 야곱입니다. 로마서 9장은 리브가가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악이나 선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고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누가 잘못하고 잘한 것이 없는 두 아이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이해가 되십니까? 아무 까닭 없이 왜 이렇게까지 편애를 하실까요? 이사야 43장은 이스라엘에 대해 심한 편애를 드러내시는 것 같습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3절의 마지막 말씀은 편애가 크게 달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애굽을 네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만약 이스라엘이 잘못해서 내어줘야 한다면 이스라엘 대신 이집트 구스나 스바를 내어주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집트 구스 스바로서는 원통하고 분통이 터질 노릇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 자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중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특별히 아끼시는 것 같습니다. 전쟁할 때에 한 사람의 군인이 아쉬운 판에 레위 지파를 군대에서 면제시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단한 일을 시키시려고 면제시킨 것도 아닙니다. 회막을 설치하고 다시 뜯고 이동하고 관리하는 별것 아닌 일을 위해서 전체 이스라엘 인구 중 12분의 1인 레위 지파를 징집해서 면제시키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인구조사 때에도 다른 지파는 대충 인구조사를 하는 것 같은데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아주 세밀하게 조사하게 하셨습니다. 다른 지파에 대해서는 총 얼마이고 그 지휘관은 누구라고 정하신 것으로 끝이지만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레위 지파 세 아들의 각각 집안의 인구수는 얼마이며 각각의 지휘관은 누구라고 일일이 지정해 주셨습니다. 하는 일에 대해서도 다른 지파는 어느 방향에서 진을 치고 전쟁을 한다는 정도만 말씀하셨지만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한 아들은 이런 일을, 또 한 아들은 이런 일을, 나머지 한 아들은 저런 일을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레위 지파 중 제사장으로 임명된 사람의 옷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고 모자까지 어떤 모자를 쓰라고 정해 주셨습니다. 제사장을 위임할 때의 절차가 심하게 복잡하였고 위임식 기간도 수일간이나 하게 하셨습니다. 심지어 레위인들을 위해 아예 성경책 한 권을 할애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 성경이 레위기입니다. 이 모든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을 대단히 중하게 여기시고 거기에 비해서 다른 지파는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레위인은 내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레위인들이야 이런 소리를 들으면 좋겠지만 나머지 12지파는 어떻겠습니까? 다른 지파는 하나님 것이 아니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서 당장 생각할 것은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절대 그러실 리가 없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데는 반드시 특별한 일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보기에 그럴 만한 사람이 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임에도 아주 특별한 복을 받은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생각할 것은 사람들 눈에는 그럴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왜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왜 그렇게 다윗, 다윗, 다윗 하며 노래 부르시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보면 야곱에게 예쁜 구석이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야곱의 형 에서가 더 예쁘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그토록 편애하셨습니다.
이런 일에 있어서 신자들이 잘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 시선을 어디에 둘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대하시는 사람들에 대해서 시선을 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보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유대왕 요사밧 시대에 모압을 비롯한 세 나라 연합군이 유대에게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유대로서는 도저히 승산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쟁에서 유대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적들이 서로 싸워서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질 수밖에 없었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완전하게 승리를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많은 전리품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얼핏 보면 유대에 일어난 그 놀라운 기적은 유대가 찬양대를 앞장세워서 찬양했기 때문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단코 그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는 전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 가운데서도 요사밧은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이 있었고 정신 나간 사람처럼 찬양대를 선두로 내세울 정도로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기적과 같은 승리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요사밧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숫자는 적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슨 전쟁이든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이 많이 힘듭니다. 앞으로 점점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훨씬 어렵고 복잡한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공부를 잘 시켰다고, 좋은 대학 갔다고, 대단한 스펙을 가졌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할 일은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 나에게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쥐고 계시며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엘리사 시대였습니다. 당시 중동의 패권을 가지고 있던 시리아 장군 중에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나병에 걸렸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에 유명한 선지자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선물을 싣고 엘리사를 찾아가서 치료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때 엘리사는 나와 보지도 않고 한마디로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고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나아만은 우리나라에는 요단강 같은 강이 없는 줄 아느냐? 우리나라 물은 요단강 물보다 못한 줄 아느냐라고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화를 내서 돌아가려고 했다가 곡절 끝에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 요단강에 가서 씻자 하여 씻었더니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요단강 물이 그렇게 능력이 있다는 것일까요? 엘리사가 대단한 사람이라 엘리사는 무엇이든 다 이룰 수 있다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은 그 누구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엘리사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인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기독교의 하나님에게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엘리사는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위대한 일들도 많이 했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기까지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놀랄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엘리사가 나이가 많아 죽어 장사되고 세월이 많이 흘러 이제 무덤에 뼈만 남아 있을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힘이 약해 외적의 침입을 많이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외국의 도적들이 들어와서 약탈을 해도 나라는 도적 정도도 막을 힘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엘리사의 무덤이 있는 마을에 장례가 일어났습니다. 장례날 시신을 운구하고 있는데 외국에서 도둑떼가 쳐들어왔습니다. 시신을 운구하던 사람들이 운구하던 시신을 엘리사의 무덤에 던져버리고 도망갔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사람의 시신이 엘리사의 뼈에 닿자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으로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엘리사같이 위대한 사람은 죽어서도 그런 능력을 발휘한다는 것일까요? 그렇게 위대한 사람은 살아서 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죽은 뼈도 그렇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엘리사이든지 죽은 엘리사이든지 죽은 엘리사의 뼈든지 무엇이든지 가지고도 그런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병을 잘 치료했습니다. 심지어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의 몸에 닦기만 해도 병이 나을 정도였습니다. 이것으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사울이 세상의 모든 것, 재산, 명예, 학력도 포기하고 행복도 포기하고 하나님께 헌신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능력을 주셨다는 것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어느 곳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시시하게 보던 그 예수, 아무 힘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가 다시 살아났고, 바울이 목숨을 걸고 전하는 그 예수가 바울에게 위대한 능력과 권세를 주었고 병자들을 치료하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특별 대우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레위인들이 그렇게 귀한 사람들이며 레위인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대단한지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레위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너무도 귀한 세상의 주인이시다. 한 사람이 급한 전쟁터에서 12분이나 1이나 되는 사람들을 빼내어 섬기게 할 만큼 그렇게 귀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에게 닥쳐올 전쟁에 있어서 승리는 군사력이나 군인의 숫자나 전술 혹은 다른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 달렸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기독교인들이 이 힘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그 하나님을 세상의 주인으로 얼마나 잘 알고 얼마나 귀하게 여기느냐에 달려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로 하나님을 세상의 주인으로, 나의 주인으로, 내 아들, 딸의 주인으로 확실하게 믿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자들에게 능력과 권세가 없는 것이 이 까닭입니다. 레위는 내 것이라는 하나님의 이 편애적인 말씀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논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이집트인들의 첫 아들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살려두었습니다. 그러면서 죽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첫 아들들은 다 당신의 것이다. 이스라엘의 첫 아들의 숫자만큼 레위인의 당신의 것으로 가지겠다는 말씀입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 어떤 면에서는 조금 심하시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죽을 것을 안 죽이고 살려주었으니 다 나에게 내놓으라는 말씀입니다. 돈을 잃어버렸는데 그 돈을 찾아주면서 당신이 잃어버린 돈을 내가 찾아주었으니 그 돈을 다 내가 가지겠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심지어 이런 말씀까지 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이스라엘의 첫 아들들의 숫자와 하나님이 그것으로 받으신 레위인의 숫자의 차이 273명을 대신 돈으로 내놓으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그러나 계산 때문이 아닙니다. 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색 내시는 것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나 하나님이 구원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있을 나라 간의 전쟁, 세상 사례에서의 전쟁, 인생 전쟁에서 누가 구원을 줄 수 있겠느냐? 누가 승리를 줄 수 있겠느냐? 이스라엘을 노예에서 구원한 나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승리의 결정권자가 누구인지 제대로 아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것이 힘든 세상에서, 어려운 세상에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옛날에 이스라엘에게 구원과 승리를 주신 것처럼 승리와 구원을 주십니다. 인생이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어렵게 될 것입니다. 이 어려운 세상에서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자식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웃는 얼굴로 행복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여기에 실패했기 때문에 그 많은 세월 동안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계속적으로 외적의 침입을 당했고 수탈을 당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3000년 가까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수백만 명이 아주 참혹하게 학살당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말한 이스라엘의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 찢어지는 가슴을 안고 외쳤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니 우리를 치셨으나 싸며 주실 것임이니라. 여호와를 힘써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을 아십시오. 하나님을 더 아십시오. 하나님께 가십시오. 더 가까이 하나님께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낫게 하실 것입니다. 일어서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